세종시 보람동 중심상가 거리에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알리는 현수막이 내걸렸습니다. 육백오십여 회원사로 구성된 세종시 소상공인협회가 내건 겁니다. 협회 회원사가 운영하는 한 식당 입구, 당분간 일본 주류 판매를 중단한다는 안내문이 붙었습니다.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로 반일 감정이 커지면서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동참한 겁니다.
일본이 부당한 경제적 보복 조치로 인해서 저희 식당 나름대로의 그 일본 주류는 판매 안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다 같이 동참하는 분위기 때문에 저희도 예, 전 국민과 함께 일본 불매 운동에 나섰습니다.
이처럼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세종시에서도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소상공인협회에 이어 시민사회단체도 나섰습니다. 열일곱 개 시민단체로 구성된 세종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정부 세종청사 인근 유니클로 매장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일본 아베 정권의 경제보복을 규탄하며 일본 제품 불매운동 시작을 알렸습니다.
아베 정권이 경제보복 조치를 멈추고 위안부 문제와 강제징용 문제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와 피해 배상을 할 때까지 불매운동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것이다.
앞으로 이들은 불매운동 대상인 일본 제품 브랜드를 시민들에게 알려나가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불매운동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저희가 스티커를 제작해서 카드, 자동차, 뭐 매장 뭐 곳곳에 붙여, 붙이면서 자동차 부착해서 대시민 홍보 활동들을 펼쳐나갈 예정이고 불매운동 관련해서요.
과거사 문제를 경제적 보복으로 이용하는 일본 정부에 대한 규탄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동참하는 시민이나 업체가 갈수록 확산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우순입니다.